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먼저 성경 말씀 봉독합니다. 이사야서 58장 1절부터 9절 전반부까지 봉독하겠습니다. 크게 외치라, 목소리를 아끼지 말라. 네 목소리를 나팔같이 높여 내 백성에게 그들의 허물을, 야곱의 집에 그들의 죄를 알리라. 그들이 날마다 나를 찾아 나의 길 알기를 즐거워함이 마치 공의를 행하여 그의 하나님의 규례를 저버리지 아니하는 나라 같아서 의로운 판단을 내게 구하며 하나님과 가까이 하기를 즐거워하는도다. 우리가 금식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보지 아니하시오며 우리가 마음을 괴롭게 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알아주지 아니하시나이까. 보라, 너희가 금식하는 날에 오락을 구하며 온갖 일을 시키는도다. 보라, 너희가 금식하면서 논쟁하며 다투며 악한 주먹으로 치는도다. 너희가 오늘 금식하는 것은 너희의 목소리를 상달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니라. 이것이 어찌 내가 기뻐하는 금식이 되겠으며 이것이 어찌 사람이 자기의 마음을 괴롭게 하는 날이 되겠느냐. 그의 머리를 갈대같이 숙이고 굵은 베와 재를 펴는 것을 어찌 금식이라 하겠으며 여호와께 열납될 날이라 하겠느냐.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또 주린 자에게 내 양식을 나누어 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며 또 네 골욕을 피하여 스스로 숨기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그리하면 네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며 네 치유가 급속할 것이며 네 공의가 네 앞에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뒤에 호위하리니 내가 부를 때에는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내가 부르짖을 때에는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아멘. 오늘 재의 수요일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사순절을 시작하는 날, 또 다른 말로는 참회의 수요일이라고도 합니다. 이 사순절의 첫 번째 날 수요일을 이렇게 부르는 데에는 교회의 역사 가운데 전통이 있습니다. 그 전에는 수난주간, 고난주간 성목요일에 성직자들이 그 참회자들의 머리에 재를 얹어줬던 그런 전통이 있었는데, 그것이 이제 사순절을 어떻게 보면 표현하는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로 발전하면서 6세기 이후부터 시작해서 이후에 나오는 베네벤토 공의회에서 어떻게 보면 이 사순절의 시작을 재의 수요일이다라고 표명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죄의 수요일이란 말, 참회의 수요일이란 말은 결국 뭐냐면 하나님 앞에서 나 자신을 돌아보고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나아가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살겠다는 어떤 그런 표시이죠. 참회라는 말은 나의 잘못을 뉘우친다는 의미가 강하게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참회에 대한 표현이 문화권마다 여러 가지로 나타나지만 특히 이스라엘에서는 옷을 찢고 머리에 재를 뿌리는 것으로, 그리고 통곡하면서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으로 참회를 표현했습니다. 그런데 참회했다고 해서 그러면 하나님이 물론 용서해 주시죠. 용서해 주시고 나면 다시는 그 죄를 범하지 않느냐? 그거는 또 다른 문제입니다. 우리 인간이 죄인이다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 우리는 정말 나약합니다라고 할 수밖에 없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죄를 범하고 참회하며 다시는 죄를 짓지 않겠다고 하지만 또 죄를 범하게 되는 그런 존재가 바로 우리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요엘 선지자를 통해서 이런 말씀을 주십니다. 너희가 진심으로 회개하면, 진심으로 참회하면 은혜롭고 자비롭고 오래 참고 한결같은 사랑을 베푸시는 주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요한 1서, 사도 요한을 통해서도 말씀해 주십니다. 요한 1서 1장 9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의로우신 분이셔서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힘입어서 하나님 앞에 나와 우리의 죄를 참회하고 회개하는 거죠. 하나님의 용서를 구하게 됩니다. 그 중에서도 참회의 아주 극단적인 표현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금식입니다. 금식이 우리 신앙생활에 주는 유익이 있습니다. 금식은 말 그대로 먹지 않는다는 거죠. 밥을 먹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어떻게 보면 하나님 앞에서 회개의 표현으로서 아주 강한 표현이라고 할 수 있죠. 성경에도 보면 하나님의 뜻을 찾을 때에 하나님 우리가 어떻게 하기를 원하십니까? 라고 이스라엘 백성이 미스바에 모여서 하나님의 뜻을 묻고 찾을 때에도 금식했습니다. 또 에스더가 이스라엘 민족을 구하기 위해서, 유다 민족을 구하기 위해서 죽으면 죽으리라는 각오로 왕 앞에 나가서 어떤 자신의 할 수 있는 모든 행동을 다 하겠다라고 하는 결심을 했을 때에 다른 사람들에게도 금식 기도를 하면서 나를 도와달라고, 본인도 금식 기도하고 주변에도 그렇게 요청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겠다고 하는 이 결단을 실행할 때에 있어서 자신의 마음을 다잡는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아마도 가장 큰 의미로 본다면 하나님의 좀 응답을 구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켜서 하나님을 좀 움직이고 싶을 때, 표현이 좀 그렇지만 하나님의 마음에 감동을 주고 싶어서 그럴 때 이 금식을 하기도 합니다. 다윗 이야기에서 보면 다윗이 밧세바를 간음하는 죄를 지었죠. 또 우리아를 살해하는 죄를 지었습니다. 그런데 그 대가로 밧세바와의 사이에서 태어난 아기가 병들어 죽어갈 때에 다윗이 금식하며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했습니다. 이것은 다윗도 그렇게 이야기하죠. 내가 이렇게 금식함으로 극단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고 간구함으로 하나님께서 혹시 그 뜻을 바꾸시지 않을까 기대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결국 아이가 죽게 되었죠. 신하들이 두려워했습니다. 아이가 죽었다는 소식을 전하면 지금도 저렇게 금식하면서 소리내서 통곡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다윗이 아이가 죽었다는 소식을 들으면 어떻게 나올지 몰라서 이 소식 전하기를 두려워했던 겁니다. 그런데 오히려 다윗은 아기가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옷을 다시 단정히 하고 밥을 먹기 시작하면서 금식을 중지했습니다. 그 말은 금식 기도의 목적이 분명했다는 겁니다. 유명한 독일의 여성 신학자 도로테 죌레라고 하는 이 신학자는 금식을 뭐라고까지 이야기했냐면 금식은 살아서 죽음을 경험하는 것이다 라고까지 이야기했습니다. 우리가 숨을 쉬지만 살아있지만 죽음과 같은 것을 경험하는 하나의 방법으로 금식을 택하기도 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금식은 우리 신앙생활에 많은 유익이 있습니다. 너무 좋아서 금식 기도를 해서 너무 좋아서 다른 사람에게 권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금식 기도가 아무리 우리 신앙생활에 유익해도 이 금식 기도의 의미를 찾지 못하고 이 금식 기도를 자기 의로 삼게 되면 오히려 안 하니만 못하다는 겁니다. 오늘 이사야서 58장에 나오는 이야기가 특히 우리의 회개, 우리의 참회, 우리의 금식에 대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깨우쳐 줍니다. 앞부분 말씀에 보면 이사야서 58장의 배경이 잘 아시겠지만 이스라엘 백성이 포로로 잡혀갔다가 돌아왔습니다. 이 포로에서부터 포로로 잡혀가서 귀환했다는 것만 해도 정말 기적적인 사건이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이 뉘우쳤습니다. 우리가 왜 이렇게 됐을까? 왜 우리나라가 망하고 우리가 포로로 끌려가게 됐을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틀어지고 하나님의 언약을 우리가 지키지 않아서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의 뜻을 찾지 않아서 이렇게 되었다고 하는 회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로 돌아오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정말 경건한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다는 겁니다. 성전을 짓기 위해 그토록 노력하고 세 번의 포로 귀환을 통해서 예루살렘 성전과 예루살렘 성을 다시 건축해서 어떻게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고자 노력했습니다. 그러면서 종교적인 어떤 이런 경건한 의식을 철저히 지키려고 애를 썼습니다. 거기까지는 좋습니다. 오늘 58장의 말씀을 보면 날마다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길 알기를 즐거워하는 것이 마치 공의를 행하여서 하나님의 규례를 저버리지 아니하는 그런 나라로 우리가 서겠다라고 하는 이 목표를 가지고 열심으로 경건 생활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서 이 금식도 하는 겁니다. 정말 살아서 죽음을 경험하는 것 같은 밥을 끊어가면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기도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제 나오죠. 3절부터 나옵니다. 우리가 금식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보지 아니하오시며 우리가 마음을 괴롭게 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알아주시지 아니하시나이까. 문제가 여기서부터 나는 거죠. 신앙생활에 유익한 경건한 어떤 모양들, 또 표현들, 어떤 형식들 반드시 필요합니다. 특별한 때에는 특별한 형식과 특별한 예식과 특별한 의식이 필요한 게 분명한데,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금식하는데 하나님 왜 우리를 알아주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렇게 열심으로 금식하며 기도하는데 왜 하나님 응답하지 않으십니까? 그러면서 그럼 무슨 마음이 들겠습니까? 나는 이렇게 괴롭고 힘든데, 나는 이렇게 사는 게 어렵고 여러 가지 피곤하고 병들고 고통스러운데 하나님은 나의 이 고통에 공감하시지 않는구나. 내가 아무리 죽겠다 죽겠다 해도 하나님은 눈 하나 깜짝 안 하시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우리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도요, 내가 이렇게 힘든데 어떤 사람이 몸이 아파서 밥을 못 먹고 있는데 옆에서 밥을 열심히 잘 맛있게 먹으면 뭐라고 생각합니까? 그럼 정말 안 되죠. 저 사람이 나의 아픔에 대해서 전혀 공감하지 못하는구나, 나의 이 괴로움에 대해서 전혀 알아주지 않는구나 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근데 문제는 이 기준이 나에게 있다는 겁니다. 나는 이렇게 아픈데 당신은 안 아프다고 아픈 나를 안 알아줘? 나는 이렇게 괴로운데 당신은 편안하다고, 평안하다고 내 아픔에 전혀 신경 쓰지 않아? 이렇게 생각할 때 이거는 어떻게 보면 관계 안에서 그냥 나 중심적으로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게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저도 뭐 낯선 사람이나 처음 만나는 사람과 대화해야 되는 때가 이제 생기게 되면 대화하겠다는 의지가 서로 양쪽에게 있다면 뭐부터 찾아야 됩니까? 서로 관심의 공통점을 빨리 찾아야 됩니다. 나만 관심 있는 걸 계속 얘기해도 안 되고, 나는 이게 이 어떤 영화를 보고 이게 너무 재밌는데 저 사람은 영화를 안 봤어요. 근데 내가 재밌는 영화를 계속 얘기하면 상대방이 거기에 대해서 응답하지 않는다고, 공감하지 않는다고 말할 수 없겠죠. 마찬가지로 상대방이 자기가 좋아하는 얘기만 계속하면 나는 전혀 관심 없는데 계속 얘기하면 대화가 이어지기 힘들 겁니다. 대화를 하려면 어떻게 보면 서로 알아가기 위해서, 서로 친해지기 위해서는 빨리 공통된 관심사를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 공통된 관심사에 대한 서로의 어떤 그 공통된 관심사에 대한 여러 가지 정보들을 공유하면서 상대방에 대해 알아갈 때에 상대방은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느끼고 무엇을 중요하게 여기는가를 서로 배워가면서 관심사가 맞춰져 가는 거죠. 그럴 때 어떻게 보면 서로 느끼는 바가 비슷해지게 되는 공감작용이 그제서야 이제 시작이 되는 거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예수님이 그 마태복음 11장에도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가 많이 오해하는, 제가 전에 한번 주일에 말씀을 전한 적이 있었는데요. 마태복음 11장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있죠. 피리를 불어도 춤추지 않고 우리가 슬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다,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우리가 흔히 오해가 되게 많다고 말씀드렸죠. 예수님이 와서 이 세상에 와서 그 유대 사람들에게 피리를 불 때 유대 사람들이 꿈쩍도 안 하고 가만히 있고, 예수님이 마음 아파하면서 슬퍼할 때 유대 사람들이 슬퍼하고 가슴을 치지 않았다라는 말로 들리지만 사실은 정반대라는 겁니다. 마태복음 11장의 그 이야기는 뭐냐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어떤 권력을 가지고 있고 종교 지도자들이 틀을 만들어 놓는 겁니다. 이 이야기의 비유가 뭐냐면 장터에서 아이들이 이렇게 논다는 겁니다. 시장터에서 아이들이 혹은 우리 학교 운동장에서 아이들이 놀 때에 주도하는 아이들이 항상 있죠. 야, 우리 이 예수님 이야기에 보면 우리 결혼식 놀이 하자. 너는 신랑해, 나는 신부할게. 너네는 우리가 피리를 불 테니까 다 같이 기뻐해야 돼 하면서 놀이를 시작하면 그 놀이의 중심에 끼지 못하는 그런 아이들은 그 놀이에서 어떻게 보면 소외되게 되죠. 야, 우리가 피리 부고 결혼식 놀이하는데 너네는 왜 입 다물고 가만히 있어? 같이 춤춰야지 라고 강요했다는 겁니다. 반대로 우리 장례식 놀이하자. 내가 상주하고 또 여기 뭐 어떻게 할 테니 너 와서 절하고 슬피 울어라. 우리가 곡을 하는데 너는 왜 안 우니? 이렇게 이야기한다는 겁니다. 이 모습이 마치 오늘 이스라엘의 모습과 비슷하죠. 하나님, 우리는 이렇게 포로에서 돌아와서 그래도 살겠다고 성전 먼저 건축하고 이렇게 열심으로 살아보려고 하는데 그런데 왜 이렇게 살기가 힘듭니까? 주변의 강대국들은 계속 우리를 침략하고 먹고 살기가 너무 힘듭니다. 이거 해결해달라고 우리가 금식하는데 하나님 어째서 응답을 해주지 않으십니까? 그냥 이겁니다. 일방적으로 자기 기준에 맞지 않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과 세례 요한을 향해서 왜 율법을 지키지 않느냐, 왜 정경법을 지키지 않느냐 하는 것이 이런 의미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와 같이 이렇게 이렇게 해야만 우리의 규칙에 맞고 우리에게 공감할 수 있는 건데 너네는 왜 우리가 피리 불 때 춤추지 않고 우리가 울 때에 같이 울지 않느냐. 예수님에게 이런 것을 강요했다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에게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장터 아이들의 놀이와 같은 이 놀이가 아니라 정말 생명을 구하고 죽음으로 달려가는 이 세대를 건져내기 위해서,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는데 이 세대는 하나님의 뜻에 관심이 없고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시는지 무엇을 원하시는지에는 전혀 관심이 없고 내 기준에서 내가 원하는 것을 들어주지 않는다고 하나님한테 너무한다고 소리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4절에 보면 선지자를 통한 하나님 말씀이 이렇다는 겁니다. 보라, 너희가 금식하면서 논쟁하며 다투며 악한 주먹으로 치는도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우리 빨리 우리 기도에 응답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는 중에 그 안에서도, 유대인들 안에서도 강한 사람이 약한 사람을 치고 먹을 것을 뺏고 강한 자들이 힘을 발휘하고 있는 그 상황 속에서도 계속 하나님 앞에 금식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런 금식을 기뻐하시겠느냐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래서 6절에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하면서 말씀하시는 것을 보면 금식하고는 아무 상관없는 행동들을 말씀합니다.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이게 금식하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밥 먹지 않고 이거를 하라는 말씀이 아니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참회라는 것은 결국 자기를 포기하는 겁니다. 내가 더 강하기 때문에 내가 약한 사람에게 강하게 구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생각하는 이런 압제에서 완전히 벗어나야 된다는 겁니다. 자기를 기준에 두고 자기가 자기 스스로 뭔가 기준을 세워놓고 해나갔던 모든 일들을 완전히 뒤바꿔야 된다는 겁니다. 금식한다는 것은, 참회한다는 것은 다르게 말하면 하나님께서 주어주신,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이 현실 위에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현실, 하나님의 나라를 살겠다고 완전히 하나님의 나라에 우리 자신을 던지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게 회개죠. 그게 돌이킴입니다. 다시는 옛날의 현실로 이제까지 살아왔던 세상대로 살지 않겠다. 이제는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현실에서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나는 살겠다라고 하는 것이 참된 참회고 금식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은 삶의 자세를 말합니다. 압제하던 것을 그만두는 것, 포기하는 것, 내가 묶어놓고 뭔가를 이룰 수 있다고 생각했던 것을 끌어버리는 것, 더 이상 내가 뭔가를 하겠다고 쥐고 있었던 이 모든 것을 놓아버리는 것. 그래서 금식은 자기를 포기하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잘못을 뉘우친다고, 정말 살아서 죽음을 경험하는 것 같이 하나님이 나를 건져주시지 않으면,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시지 않으면, 하나님이 내게로 오시지 않으면 나는 살 수 없습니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며 기도할 때, 그리고 이렇게 삶의 자세를 바꿀 때에 하나님이 어찌 그 부르짖음에 응답하지 않으실 수 있겠느냐라는 것이 성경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외적인 금식, 단순히 밥을 먹지 않고 하나님 앞에 여러 가지 외적인 표현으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 기도는 반드시 이로 들어주셔야 됩니다. 내가 이렇게까지 괴로워하는데 하나님 어떻게 아무런 조치도 안 취하실 수 있습니까? 라는 이런 태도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이제 전혀 다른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겠다고 하는 자세를 가질 때, 그때 하나님이 우리의 부르짖음에, 우리가 하나님을 부를 때에 응답하시겠다는 겁니다. 참 비슷합니다. 금식을 통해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겠다, 하나님의 응답을 받겠다는 거나, 이렇게 하나님께 오늘 마지막 9절의 말씀처럼 내가 부를 때에 여호와가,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내가 부르짖을 때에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하는 이 말씀을 듣는 건 어떻게 차이가 될까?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을 불러야 될까? 어떻게 하나님께 기도해야 될까?
이 부분을 생각해 볼 때 결국 금식은 이런 의미를 담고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가 지금 마가복음을 보고 있는데요. 마가복음 10장에 보면 한 사람이 나와서 예수님을 그토록 만나고자 소원했습니다. 예수님에 관한 소문을 많이 듣고 예수님이 지나간다는 소리를 들었을 때에 큰 소리로 예수님을 부릅니다. 뭐라고 부르냐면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앞을 보지 못했던 바디매오가 했던 말입니다. 예수님을 그토록 만나고자, 예수님이 나에게 너무나 필요합니다. 내가 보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면서 예수님을 불렀던 이 바디매오의 부르짖음이 뭐였냐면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 기도였다는 거죠. 교회 전통 안에서 교회의 2000년 역사 가운데 많은 기도자들이, 영성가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했던, 하나님과의 어떤 기도의 문을 열었던 첫 번째 이 기도가 바로 이 말씀입니다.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것도 어떻게 보면 아까 말씀드렸 나는 이렇게 힘든데 주님 내 사정을 몰라주십니까? 내 마음에 공감이 안 되십니까? 나는 이렇게 금식합니다라는 이 태도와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하는 이 자세가 얼마나 큰 차이가 있는가, 이걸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거는 단순히 하나님의 마음을 내 마음에 맞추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가져가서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마음을 합치려고 하는, 하나님과 마음으로부터 연합하고자 하는 우리의 자세를 보여주는 말씀, 기도입니다. 하나님을 부를 때 이렇게 부르는 겁니다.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거를 라틴어로 교회 역사에서는 키리에 엘레이손이라고 하죠. 여기에 대한 여러 이 테마를 가진 여러 가지 찬양과 찬송곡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 부르짖을 때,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다고, 그러면서도 내 사정을 좀 아뢰면서 하나님 내가 얼마나 힘든지, 하나님 또 하나님이 관심 갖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를 나도 그 마음을 열고 하나님 말씀을 듣겠다고 하는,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서 하나님과 마음을 합하겠다고 하는 우리의 자세가 바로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지금 여기 우리에게 임재하시옵소서라고 하는 이 기도가 우리가 드려야 할, 이 사순절에 우리가 드려야 할 기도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참회의 마음을 가지고 그 자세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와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나님 앞에 부를 때에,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에게 응답하신다고 성경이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구할 때 이미 하나님이 내가 여기 있다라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증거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임마누엘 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오늘도 살아계셔서 우리 심령 가운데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님이 우리에게 응답하십니다. 우리는 어떻게 주님의 마음을 알아갈까? 어떻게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전달할까? 우리가 오늘 기도의 시간을 통해서 더욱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며 주님과 소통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주님과 더 가까워지고 주님을 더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는 만큼 주님이 사랑하시는 우리 이웃들에게 우리의 사랑을 넓혀가기를 원합니다. 이 모든 것을 원하시는 주님께서 우리를 이 기도의 자리로 부르셨다고 믿습니다. 우리 시간 함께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기도하겠습니다.